2022학년도 새본리중학교 2학년 행복으로 가는 길을 암송한 친구들이 모였습니다. 2학년 1반 홍승우, 2학년 4반 김청파 군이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길. 행복으로 가는 길 도경 박나경의
교육 철학이며 교육 지도 이념으로서
수행 중인 사항으로 홍익고정합니다. 행복으로 가는 길. 나는 선생님들과 선배님들께서 이룩한 빛나는 전통의 새본리 중학교 학생으로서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나 자신과 자손들의 행복한 삶을 이루고자 올바른 인성을 도야하며 인격을 함양하고 학업 성취와 목표 달성을 위하여 합리적이며 과학적이고 육하원칙적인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왜 어떻게 사고와 사물의 본질과 이치를 바르게 깨닫는 정각에 정진하며 창의성을 발휘하여 훌륭한 인재가 되고자 다음 사항의 실천을 다짐한다.
천명지성이여
설성지도여 수도지위교와 사람이 태어날 시 천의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와 인이 부모와 지혜 인묘 진사 오미 신유술 해 자축의 기와 위에 의해 타고난 것을 명이라 하며 기 공과 키에 놓아 미 지혜인 신을 성이라 하며 성에 따른 삶을 도야하고 자기의 타고난 성이 기와 위를 규명하여 중화될 수 있도록 배워 익혀 실천하는 것을 교화한다. 이것이 인성교육의 근간이다. 유청 김종적. 성 즉 마음심은 기와 위의 복합적 작용이니 감성과 이성이 중화화된 마음의 경지가 양심이므로 양심을 가지고 생활하도록 노력한다. 지성은 매사에 지극한 정성을 다하는 것으로 지성을 중단 없이 계속하는 것을 지성무식이라 한다. 성자는 천지도여요 성실한 것은 천지인 자연의 이치요 성지자는 인지도여요 성실하고 노력하는 것은 사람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이니 성실로 인생을 살도록 한다. 지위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고 사람들이 경험하고 알 수 있는 자연의 이치로서 삶 속에서 삶의 인식과 사회와 판단 및 행동하는 기준과 척도이다. 지위의 우주와 태양계는 구심점을 중심으로 전체가 함께 공정과 자전으로 끝없이 질서 있게 운행되며 태양계는 태양을 구심점으로 지구를 비롯한 8개 행성이 끝없이 질서 있게 운행되고 인체도 세포의 생성과 분화가 질서 있게 진행되며 반복성은 우주와 태양계의 운행은 끝없이 반복되며 인체의 혈액순환과 숨쉬는 것도 반복되며 변화성은 태양계의 운행에 의해 춘하추동의 사계절 변화가 끝없이 이어가고 인체도 생소년, 장년, 노년, 사회 신체 변화가 있고 규칙성은 우주와 태양계의 운행은 규칙적이며 인체의 혈액순환과 숨쉬는 것도 규칙적이며 조화성은 유주의 현상인 질서, 반복, 변화, 규칙의 상호조화를 이루어야 우주와 태양계 같이 신비롭고 장엄하고 화엄하고 경이로운 현상을 지속하며 끝없이 운행되고 인체도 질서, 반복, 변화, 규칙의 상호조화를 이루어야 생명이 건강하게 지속된다.
요체는 질서성은
이것이 진리의 5대 요체이다. 진리는 선명한 상이 존재할 수 있는 근원적 이치이니 진리에 어긋나면 사람이나 가정이나 사회나 국가나 사명만상은 혼돈으로 파괴되어 소멸됨을 인식하고 지침을 근원불사면 전체부진이여 근원을 생각하지 않으면 전체할 수 없느니라.
명심한다.
도경삼정은 어리석음을 깨닫고 지혜를 밝힐 수 있는 기본가치로서 정심은 마음을 바르게 하는 것으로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되니 일체유심조이다. 정언은 말을 때와 장소에 맞게 바르게 하는 것이 언시와 복직이며 말은 화와 복이 근원이 된다. 정행은 행동을 바르게 하는 것이니 때와 장소에 맞게 말과 행동을 바르게 하는 것을 시중 주역이라 하니 정심, 정언, 정행을 실천하도록 노력한다. 덕은 기인 감성 즉 즐거움, 즐거움과 기쁨이니 슬픔이니 성내민도와 위인 이성 즉 지혜인이 신이 중거 화의 바른 마음과 말과 행동으로 생활에서 당연히 지켜야 할 다섯 가지 덕목이니 오덕을 행함이 선이며 선에 의해 인성이 품격이 인격이 결정되고 사람으로서의 가치와 존엄성을 갖추게 되어 금수와 구별된다. 지는 내가 배움과 경험을 쌓아 사물을 올바르게 인식하여 사유하고 판단하는 능력이며 예는 나와 남을 구별하여 상호 존중하여 배려할 줄 아는 마음과 말과 행동이며 이는 내가 타인의 상황과 감정을 공감하고 감흥할 수 있는 마음과 말과 행동이며 이는 내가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마음과 말과 행동이며 시는 나 자신과 타인의 올바른 것을 믿는 마음과 말과 행동이다. 나는 생활 지침으로 건강, 성실, 믿음, 사랑 발전하도록 노력한다. 배움의 근본은 제명명득하고 재심기민하여 재지어 준토록함이니 자신의 성을 규명하여 덕을 밝혀서 행하고 나라이나 자신을 새롭게 하여 선에 이르도록 하는 일이다. 나는 이들을 실천하여 자긍심과 자존 및 존엄성을 갖추어 행복한 삶을 이루고자 사회와 국가에 필요한 사람이 되어 홍익할 것을 다짐한다.